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부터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일 쪽입니다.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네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게 응답하시리라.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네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짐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밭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뒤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보라, 여호와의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붙듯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일하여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즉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며 여러 민족의 입에 미혹하는 재갈을 물리시리니 너희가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혁한 진노로 그의 팔에 치심을 보이시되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앗수르 위에 더하실 때마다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대저 도벳은 이위 세워졌고 또 왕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불과 많은 나무가 있은즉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개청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사야 삼십 장의 이제 앞부분을 우리가 어제 묵상했는데, 어, 그 주요한 메시지는 어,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패역한 자식들아, 화 있을진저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 바로에게 피하려고 하지 말아라. 그들은 갈대 지팡이에 불과하고 그들은 너희에게 아무 힘도 되지 않을 것이다 하는 것을 주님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하나님 모르게 은밀하게 행하는 모든 것이 결국은 다 드러나게 되죠. 어, 그리고 너희는 하나님 말씀 듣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오직 부드러운 소리만, 축복의 언어만 좋아한다는 거예요. 너희가 그러나 백성을 쥐어짜서 어, 애굽에게 갖다 뇌물을 바쳐도 그들이 너희가 위험을 당할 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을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셔요. 그래서 너희 나약한 자들이 되어서 대적 한 사람이 꾸짖으면 너희 다섯 천 사람이 도망갈 것이고 대적 다섯이 소리 지르면 너희가 다 도망갈 것이다. 이것은 어, 이미 예전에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신 것에 정반대입니다. 너희가 나에게 순종하고 나와 바른 관계를 맺으면 너희 한 사람이 대적 천을 칠 것이다. 이 말씀을 거꾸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너희가 폐잔병처럼 될 것이라. 자, 그러나 하나님은 그 백성을 그대로 버려두지는 않으십니다. 매를 때리시는 중에도 다시 끌어안으시고 진노 중에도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주님의 은혜, 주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에는 어, 그날이 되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이런 회복의 역사가 임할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임할 것을 쭉 설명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부분은 이제 너희 대적 앗수르가 어떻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그들이 멸절당하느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자, 아, 우리 먼저 십팔 절부터 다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팔 절 시작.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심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서는 기다리시나니, 오늘 너희가 돌아올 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고 하나님은 기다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십팔 절에 맞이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다. 하나님의 베푸실 그 은혜의 때를 기다리고 오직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은혜를 베풀려 하신다. 그리고 때가 되면 결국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너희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신다. 지금은 너희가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하나님의 벌 가운데 있지만은 때가 되면 기다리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회복의 날을 허락하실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날이 되면 그날 하나님을 끝까지 기다리고 바라보고 인내하는 자에게는 복이 많은데 그들이 어떤 일을 경험할 것이냐. 그들의 모든 간구가 다 응답되고 다시는 통곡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자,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십구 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시온에 거주하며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백성아, 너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가 네 부르짖는 소리로 말미암아 네게 은혜를 베푸시되 그가 들으실 때에 네게 응답하시리라. 부르짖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다. 들으실 때에 네게 응답하시리라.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의 기도를 들으신다. 너의 간구를 하나님은 다 기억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온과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얘기하는 건데 너희가 다시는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다. 오늘 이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키실 때, 그것은 어, 우리가 계시록 어, 이십일 장에 보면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할 때 일어날 일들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면 어떤 일이에요? 다시는 사망이 없어요. 다시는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 없어요. 만물이 모두가 새로워져요. 그래서 여기도 보면 십구 절에 너희는 다시 통곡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러니까 더 이상 너에게 슬픔이 없다는 거예요. 더 이상 눈물 흘릴 일이 없다는 거예요. 아, 왜? 그날이 되면 모든 것이 다 회복되기 때문에. 그래서 시온이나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백성을 가리키는 그런 상징적인 언어죠. 하나님이 인도하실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다시 통곡하는 소리가 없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의 부르짖음을 다 들으시고 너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너희에게 다 응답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더 놀라운 사실은 어, 너희의 인도자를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세워주셔서 어, 너희와 함께 할 것이다. 이제 말씀인데, 자, 이십 절 말씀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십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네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네 눈이 네 스승을 볼 것이며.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환난의 떡이라는 거, 환난 가운데 먹는 떡은 넉넉한 게 아니야. 아주 부족한 떡이에요. 뭐 전쟁에는 안 돼, 뭐 제대로 먹겠어요? 고생의 물, 이것은 넉넉한 물이 아니에요. 그저 목만 겨우 축일 만한 그런 물, 고생의 물이에요. 시련과 역경을 당하는 심판 가운데 있는 너희의 모습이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는 모습이에요. 그렇게 너희가 살아왔지만은 이제는, 이제는 너희의 인도자를 내가 구체적으로 보낼 것이다. 내 스승, 이 스승이란 표현이 과연 누구냐? 뭐 어떤 주석가는 하나님을 가리킨다고 하고 어떤 주석가는 복수로 선지자들을 가리킨다고 해요. 자, 그런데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 이 스승이라는 건 인도자를 가리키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우리의 목자가 되신 분이 결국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친히 너희를 인도하고 너희는 그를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어, 우리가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다. 근데 보혜사 성령의 여러 가지 특징이 우리를 도우시는 분, 그리고 우리를 가르치시는 교사가 되셔요. 우리의 스승이 되시고 우리의 인도자가 되시는 거예요. 아, 결국은 어, 우리의 스승, 우리가 눈으로 보는 스승이라면 그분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킬 것이다. 아, 그래서 결국 그날이 되면은 어, 결국은 어, 우리를 인도하시는 친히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실 그분을 다시 우리가 보게 된다. 보게 된다. 아, 그리고 그분이 우리를 친히 인도하시는데 어떻게 인도하시는지 보세요. 자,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이십일 절을 같이 읽죠. 시작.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말소리가 뒤에서 들려. 그래서 양떼를 인도할 때 앞서서 인도하기도 하지만 뒤에서 양떼들을 이렇게 몰고 오는 그런 목자의 한번 모습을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우리는 좌로나 우로나 늘 치우쳐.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의 목소리가 나로 하여금 너희는 이리 가라 저리 가라 말씀하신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친히 그분이 이끌어 가실 것을 말합니다.
어찌 보면 어, 선지자가 없던 시대도 있었고 또 그들이 선지자의 소리에 귀를 막았던 그런 시대도 있어요. 어, 답답한 시대죠. 어, 그런데 친히 그분이 오셔서 우리의 스승 되신 그분이, 우리의 목자가 되신 그분이 친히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우리의 길을 인도하신다. 그리고 이제 그럴 때 우리들은 뭐예요? 더러운 우상들을 다 내어 던지게 된다는 거예요. 정결함을 가지고 이제는 주님만을 섬기는 백성이 될 것이다. 자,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십이 절 시작. 또 너희가 너희 조각한 우상에 입힌 은과 부어 만든 우상에 올린 금을 더럽게 하여 불결한 물건을 던진 같이 던지며 이르기를 나가라 하리라. 그때는 우상 숭배를 더 이상 너희가 행하지 않을 것이다. 이 더럽고 불결한 것들을 다 밖으로 던져버릴 것이다. 던져버릴. 왜? 우리의 스승 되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데 더 이상 우상이 필요 없는 거예요. 우상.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우상이 필요한 것이지, 주님을 우리가 눈으로 보며 우리 곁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데 너희가 어찌 그런 우상을 품고 살겠느냐. 그것을 다 던져버릴 것이다. 그런 이제 하나님의 회복의 때에 경험할 하나님이 부어주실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이제 회복이 임할 때, 주님의 은혜가 임할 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자비와 사랑을 베푸시고, 그리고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모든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에 다 변화가 일어나요. 모든 것이 다 회복돼요. 그래서 농사를 져도 풍성한 수확을 거둔다 하는 거죠. 자, 이십삼 절입니다. 이십삼 절 시작. 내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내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모든 것이 풍성해. 농사가 풍성한, 먹을 것이나 모든 것이 다 변하는 것이, 다 변하는 것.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까 이스라엘의 풍성함이 임하는 거예요. 이십사 절 제가 읽죠. 밭가는 소와 어린 나귀도 키와 쇠스랑으로 까부르고 맛있게 한 먹이를 먹을 것이며, 어, 모든 어, 이런 소와 나귀들도 행복해. 마음대로 먹고, 그리고 그들도 어, 그 삶의 기쁨을 함께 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십오 절에 개울마다 시냇물이 흐르는데 그 대적들이 다 멸망하는 날, 너희의 교만이 망대가 무너질 때 하나님께서 시냇물을 흐르게 하신다. 이것은 풍성한 생명수로 먹이는 걸 의미하겠죠. 자, 이십오 절 말씀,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크게 살육하는 날 망대가 무너질 때에 고산마다 준령마다 그 뒤에 개울과 시냇물이 흐를 것이며.
이것은 어, 정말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할 때 그 마음껏 생명수를 먹는 어, 그런 은혜로운 어, 모습을 우리 그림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이죠. 개울마다 신의 물이 넘쳐 흐를 때 그것은 생명의 역사를 가리키는 것이죠. 그리고 너희가 받은 그 고난의 상처들을 하나님이 다 치료하신다. 아, 치료의 광선을 베푸셔서 모든 여러분의 상처를 다 치료하신다. 자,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십육 절 시작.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너희 고난의 상처들을 다 다시 싸매는데, 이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시고 그랬죠. 어, 앗수르를 통해서 그들을 벌 주시기도 하시고 심판하기도 했는데, 하나님이 그 백성을 때리는 이유는 죽으라고 때리는 것이 아니라 살리려고 때리는. 그러다가 그 진노 중에 하나님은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어, 그리고 징계 중에 하나님은 사랑으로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백성이 그 인생의 시련과 외적의 공격 가운데 그 받은 상처들을 다 친히 싸매 주신다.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주. 그리고 그들이 맞은 자리, 누구에게? 하나님께 맞은 자리를 다시 다 고쳐주시는. 이제 그날이 어떤 날이냐? 아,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그래서 치료의 광선을 베푸신다는 의미도 되고, 우리가 이제 천국에서 이루어질 일을 계시록에서 설명할 때 그 천국에는 해와 달이 필요 없다 그랬어요. 아, 거기는 그리스도의 영광의 빛이 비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들어갈 새 하늘과 새 땅의 그 아름다운 그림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거죠. 달빛은 어둡잖아요. 햇빛은 밝죠. 근데 그날의 달빛은 햇빛 같아. 그리고 그 햇빛이 얼마나 밝아요. 어제 같이 해가 쫙 내려질 때. 근데 그 햇빛이 일곱 배나 더 환해진다고 생각해요. 그건 광명한 나라예요. 햇빛이 일곱 배나 돼요. 어둠이 없어요. 거기에는. 그늘이 없어요. 그리고 그 햇빛이 또 일곱 날의 빛과 같다는 거예요. 아, 햇빛에 곱하기 칠을 한 데다가 또 그 햇빛이 하루 햇빛이 아니라 일곱, 칠 일의 햇빛을 한 곳에 모아놓으면 얼마나 밝겠어요. 그것은 광명한 천국을 얘기해요. 아, 그곳에는 어두움이 없어요. 그늘이 없어요. 죄의 그늘이. 그리고 치료하는 광선을 베푸실 뿐 아니라 거기에는 해와 달이 필요 없어요. 왜? 주님의 영광의 빛이 늘 비치는 그 나라에 들어갈 때 너희 모든 상처를 내가 다 싸매주고 내가 너희 상처의 자리를 다 치료해 줄 것이다.
그러니까 끝까지 주님을 믿고 인내하고 기다리는 자에게는 주님이 이런 은혜를 베푸실 것을 이사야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것은 지금 이제 앞으로 앗수르를 통해서 그들이 고난받을 그 심판의 연단의 시간을 잘 이겨내 끝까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도 되지만 궁극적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만 의지하며 기다리며 그 믿음의 중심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 인생을 살아오면서 받은 모든 상처와 아픔들을 다 친히 싸매 주시고 치료해 주실 것을 말씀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주님의 큰 은혜고 또 우리의 스승 되신 주님이 친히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친히 인도해 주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계시록에도 보면은 그분이 친히 우리의 목자가 되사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렇죠? 어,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리고 우리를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신다 그랬어요. 이제 우리가 그릴 수 있는 천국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성경은 여기저기서 이렇게 어, 계속해서 보여주고 예표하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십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했던 앗수르를 어떻게 멸망시키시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건데, 그것은 뭐 필요한 부분만 읽겠습니다. 이십칠 절을 먼저 읽죠. 이십칠 절 같이 읽죠. 시작. 보라, 여호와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그의 진노가 불붙듯이 하며 빽빽한 연기가 일어나듯 하며 그의 입술에는 분노가 찼으며 그의 혀는 맹렬한 불 같으며. 그러니까 굉장히 무서운 모습이잖아요. 하나님께서 결국은 앗수르를 무찌르기 위해서 이런 모습으로 그 입술에는 분노가 넘치고 그의 진노가 불을 뿜는 것처럼, 그리고 빽빽한 연기 가운데서, 그리고 그의 혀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은 다 이건 전쟁에 보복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이 내 백성 이스라엘을 징계한 그 앗수르를, 심판한 앗수르를 하나님이 친히 오셔서 그들을 다 심판하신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 보면 어떻게 해요? 그의 호흡은 마치 창일하신 목에까지 미치는 하수 같은 즉 그가 멸하는 키로 열방을 까부르며, 이 열방이라는 건 앗수르가, 앗수르가 원래 다민족, 이민족이 모여가지고 만든 연합군이 앗수르거든. 이제 그들을 마치 키로 그 뭘 까부르듯이 그들을 막 흔들어 놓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민족의 입에 재갈을 물리신다는 거예요. 그들을 꼼짝 못하게 하나님께서 묶으신다는 거죠. 그래서 앗수르가 멸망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노래하며 마치 절기 때 찬양하듯이 즐거워할 것이다.
자, 이십구 절 말씀, 이십구 절 시작. 너희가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 이 모든 대적이 멸망당할 때 너희들에게는 진정한 즐거움과 찬양이 넘칠 것이다. 뭐 삼십 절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심판은 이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의 장엄한 목소리를 듣게 하시며 혁혁한 진노로 그의 팔에 치심을 보이시되 어떤 모습? 맹렬한 화염과 폭풍과 폭우와 우박으로 하시리니. 하던 모든 걸 다 동원해서 온 자연을 동원해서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치실 것이다. 그러면 앗수르가 어떻게 될까요? 납작해지겠죠. 두려움과 공포에 떨겠죠. 삼십일 절 말씀, 삼십일 절 시작. 여호와의 목소리에 앗수르가 낙담할 것이며 주께서는 막대기로 치실 것이라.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낙담이라는 말, 아이고 이제 우리는 죽었네, 이런 낙담이 아니라 공포로 인한 혼비백산. 그러니까 너무너무 무섭고 두려워서 그들이 정신을 못 차린다는 거예요. 이 대적들이, 앗수르가. 하나님의 심판은 이렇게 무섭다. 하나님의 백성은 회복시키시고 상처를 싸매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광명한 땅으로 인도하시지만은 대적들은 가차없이 무섭게 심판하신다. 그리고 몽둥이로 앗수르를 때리신다는 표현도 있는데, 자, 삼십이 절 말씀 맞지? 이제 삼십이 절 시작. 여호와께서 예정하신 몽둥이를 앗수르 위에 더하실 때마다 소고를 치며 수금을 탈 것이며 그는 전쟁 때에 팔을 들어 그들을 치시리라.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손을 들면은 그걸 당할 자가 없다. 몽둥이를 앗수르 위에 더하실 때마다 예정하신 몽둥이야 그것도. 그러니까 악인들에 대한 심판은 다 예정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할 계획은 하나님의 마음속에 다 예정되어 있고 성경에 그렇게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이 땅에서 상처도 많고 아픔도 많아요. 그러나 주님의 앞에 가면 그 자기 백성의 상처를 다 싸매 주시는 주님의 사랑, 그 맞은 자리 하나하나를 약을 발라주시고 고쳐주시는 주님의 치료의 광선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러나 악인들, 대적들은 그날이 심판과 멸망의 날이고 그들은 결국 마지막은 뭐예요? 불태워서 없어지는 거야, 지옥에서. 그것이 마지막 삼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삼십삼 절 같이 읽죠. 시작. 대저 도벳은 이미 세워졌고 또 왕을 위하여 예비된 것이라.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불과 많은 나무가 있은즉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개천 같아서 이를 사르시리라.
뭐 읽으면 시적인 표현들이기 때문에 얼른 이렇게 귀에 와닿지는 않는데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루살렘 남쪽에 어, 힌놈의 골짜기가 있어요. 이 힌놈의 골짜기는 어, 우상 숭배하던 왕들이 거기서 어, 자기 자식을 태워서 몰록신에게 드리던 거예요. 인신제사, 인신제사. 그러니까 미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기 자식을 우상들에게 갖다 불태워서 바치는 이런 미친 짓거리를 어, 많이 했어요. 이스라엘에 빗나가는 왕들이 하나님을 떠나면 다 사람이 그렇게 이상한 짓을 하는 거예요. 그게. 아, 그리고 지금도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막 짐승 소모 잘라가지고 피를 뿌리면서 뭐 무당을 불러다 구슬하는 사람들 다 미친 짓거리 하는 거예요. 그게. 아, 하나님을 모르면 사람은 그렇게 돼요. 근데 이 도벳은 뭐냐? 삼십사 절 도벳이라는 것은 힌놈의 골짜기에 세워진 제단이 이 도벳이라는 제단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왕들이 자기 자식을 우상에게 갖다, 귀신에게 갖다 바친 거예요. 그러면 평안을 주고 축복을 준다고. 그래서 아마 많이 바치려고 많이 또 낳는지도 모르죠. 도벳은 이미 세워졌고 왕을 위하여 그, 그 하나님을 떠난 왕들을 위해서 그것은 세워진 것이. 그리고 깊고 넓게 하였고 거기에 불과 많은 나무가 있어. 불과 많은 나무가 있다는 건 이건 얼마든지 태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의 호흡이 유황개천 같아. 하나님이 숨을 내쉬면 그것이 유황 같아. 그래서 다 태워버려요. 모든 걸 사르시래요. 이 힌놈의 골짜기는 결국 뭐 게헨나를 가리키는 지옥의 음부. 이 모든 것을 불태워버리는 이 모든 악인들 다 불태워버리시는 그 지옥의 게헨나를 가리키는 게 이 힌놈 골짜기예요. 아, 그래서 이 악인들은 다 철저하게 하나님의 불에 살라서 없애버리신다. 이 참 어찌 보면 정의의 하나님이라는 표현도 오늘 본문에 소개되는데 하나님은 어찌 보면 이렇게 엄격하시고 무서운, 악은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잘못을 해도 매를 때리지만 다시 싸매 주시고 다시 치료하시고 그래서 광명한 곳으로 그들을 인도하시는 그것은 달, 음? 달빛이 햇빛 같고 햇빛은 일곱 배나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은 그 새하늘과 새 땅, 주님의 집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친히 주님이 우리와 동행하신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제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우리에게 음성으로 말씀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죄를 용납하지 않도록 우리 곁에 늘 계셔요. 그분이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누가 좀 이렇게 알려주면 좋겠잖아요. 우리의 스승이 되시는 분이, 우리의 교사가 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또 우리 보혜사 성령이시고 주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든든하고 담대할까요? 오늘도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